Thank mm -hmm. you. 자고 병원 가려고 합니다 레오야 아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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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지아 괜찮아 Sit. Sit. 괜찮아 <laughs> 음. 괜찮괜찮 우리 레오 should we do this one? <laughs> 이것도 예쁘겠다. Okay? Yeah. Thank you. 나는 I like blackstone. Looks like clams. 뭔가 엄청 럭셔리해 보여. Like t e e ones. Yeah, that does look nice. Mm. Smells so good. Does Sweden smell like this? <laughs> Sorry. What got thrown here? 나 진짜 요즘 오렌지에 꽂혔나 봐. 이런 게 너무 예뻐. 오렌지가. 25분. 오케이. Okay. <laughs> 괜찮아? Yeah. 아 근데 이거 예쁘지 않아? 오렌지. 피아노의 자로 뭐가좋을까 아니 근데 이거는 침대 앞에 놔두는 거지? 어, 이케아가 리모델링 중입니다. New Inspiration. 이케 이케 이렇게 공사하는 거 봤어? 아니. 나도 처음 봐. 공사 나의 어 홈디포에서 하네. 아 어, 저거 저거. Is that what you want? 아 오렌지. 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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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어 그거야. 내가 찾. 아이 원해 It's the one I was looking put is it so orange one. Orange one, please. In the back. The, the cleanest one. Thanks, baby. 맛지근데 이거는 너가 못 먹는 거야. 이거는 마늘이야. helping me. 쓰레기 담당. <laughs> 쓰레기 담당. 어. 추장좀고은 마니 마늘 근데 어. 이런 거왜 찍어? 이이자장 아, 내가 지금 머기 킹안 돼가지고 아 안녕, 레오, good boy. 지금 레오 때문 따라따라따 오, 고 있습니다. 조금 흔들었고요. 짠. 서 아, 오, 응? 이거 면서 오, 웃으면서. 오, 제사밥 아니야? 아면서 오, 웃 음! <laughs> 음. 음. Mm. Okay, Should we No. 공원에 왔는데 이 탁구 테이블에 탁구채가 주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미국에서 이걸 안 훔쳐가고 이렇게 있다는게 너무 신기해요 조용한 동네 공원입니다 레오는 오줌 똥다 썼어요 는 리폼에이션에서 산 파타고니아 저지고 가을 겨울에 히트루맞두루 입고 다니려고 샀어요. 마음에 들었어. 음, 괜찮은데? 약간 힙하게 이연니처럼 입어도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기다렸거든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세잔에서 그리고 첼리 남편 옷도 샀어. 세잔 진짜 좋은 게 포장을 진짜 예쁘게 하고요. 내 모야 좀 나와봐. 좀 나와 뭐라고? 안에 포장을 진짜 잘 해놨거든요. 받을 때마다 기분 좋아요. 박스 자체가 너무 예뻐서. 어, 반팔 오프숄더 약간 이 부분이 굵어가지고 되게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 솔직히 가을이 시작됐지만 샌디에고라면 낮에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이거는 똑같은 디자인인데 얘는 긴팔, 긴팔 버전이거든요? 얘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응, 음, 예쁘다. 마음 에 들었어. 이거는 살리 옷인데 남편이 약간 목이 되게 긴 편이어가지고, 요런, 목폴라 뭐 저지 같은 거? 요런 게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세자는 진짜 약간 재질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옷이 되게 오래 입기 좋은 재질이라서, 이것도 찰리 옷. 럭비 셔츠거든요. 이건 찰리가 안 입으면 제가 입으려고 합니다. 가을에 저희가 레오 그, 닥스훈트 페스티벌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그런 가을의 페스티벌에 입기 딱 좋은 나들이룩, 가을 나들이룩. 그리고 또 너무 귀여운 거. 짜잔. 귀여운 닥스훈트 로고가 들어간 티셔츠예요. 아 진짜 너무 귀엽죠? 이것도 찰리가 안 입은 내가 입어야지. 아니 이거는 나좀 이런 제 옷입니다. 오 이런 단추 디테일 너무 예쁘다. 그냥 휘뚜루 마뚜루 이렇게 걸치려고 산. 오 이거 단추가 아니라 이거 알죠? 똑딱이. 너무 마음에 들어. 우리 레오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이 컬을 안 열었다니. <목소리> 너무 마음에 들어 벌써. 오늘 제가 가을 가방을 샀어요. 제가 노트북을 들고 다닐 만한 가방을 찾고 있었는데, 내 마음을 너무 잘하는 쇠장. 자 침대라고나? 딱딱한 이 부분? 그래서 가방이 이렇게 잘 지탱이 되고, 웬일로 설거지해줘? 아니요, 난 매일 <laughs> 뭐 매일 안 나. 뭐 매일 내가 매일 하 씨. When's e last t 고마워. So 오늘 내가 해준 밥 맛있었지? <laughs> 레오랑 산책 중이거든요. 찰리를 기다리는 동안 저는 베이글을 먹으러 갈 거예요. 여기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이글 집이 있는데 거기서 간식을 좀 먹고 있겠습니다. Awesome. I think I need you. You're not transferring uh, anything? To uh, no. Or just uh, Give your uh, ID, put the choose. password, and they're gonna send you this code. The code is uh, 13 uh, mini. I was yeah. like, yeah. Far, far. Uh -huh, oh like my the, gosh, uh, I was, was like, this buy is buy like a super awesome like 4 or something. That's how small it is. So, whoever is the. 오, 뭐라고 불해 화로? 파이어핏 타일을 오늘 완성시켰습니다. I think t h e s h i x 약간 이런 거 뭔가 방법이 있겠지? 이렇게 하진 않는거 아니야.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여기서 타일 자르신다고 진짜 시끄러워 죽는 줄 알았어. 이제 여기에도 다 타일이 깔릴 예정이에요. हम निकलते हैं। और क्या जानवर so many words are so hard. Right? you heard of unga bi emergency? king of is the same thing, but when you're sick, you use more unga. The emergency room is Wow. Oh. Still really nice. Oh, <laughs> sexy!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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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Oh man, that's cricket. Like that's cockroach. You can't see it from the camera. No, it's just a cricket. If it was a cockroach, I'd get the house. I'll, I'll kill it. But the cricket's not. Gonna... But it's gonna stay in our house, and it's gonna. Make a baby. Ant, roach, and spider. What happened? Don't worry, I got it all under control. Don't worry. You lost it? Yeah, I lost it. Don't worry, I got it under control. Oh, ah, oh, dear. <laughs> it's coming to Leo! Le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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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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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리오, it's okay. it's okay, it's okay, 리오, it's o okay. 리오 스퀘드, come on, 리오, c 아니, 아까 나왔을 때안 죽이고 왜또 들어가게 하는데? 아니, 진짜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니, 베이브도 무섭지? Tell me that you're scared. It's a cricket. Leo Leo. Oh, no, no, no. Chill, Leo. Chill. Sorry that I saw you.